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저희 구워 먹을 주세요.
두 마리만.
하나 주세요. 그리고 또 뭐 사야 되지, 자기야?
이게 바로 순천의 국밥집 클래스입니다. <laughs> 진짜 이렇게 나오는데 없다, 그치?
아니 근데 순대 없으면 순대 먹고 죽겠다.
야, 빠.
이제 마지막이.
그런데 사랑을 했어.
아빠, 아빠 여기 봐봐.
와, 코뼈 부러진 줄 알았다. 와. 야간 5일 근무 끝마치고 오늘 아침 들어왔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3일간 쉬는 날이에요. 지금 이제 마눌님 3시까지 출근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2시입니다. 지금 후딱 순천 시장 가가지고 밥 먹고 참기름이랑 이것저것 사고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마눌님이랑 순천 시장으로 출발합니다. 네, 지금 마눌님이랑 <laughs> 순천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얼른 가야겠다, 우리 근데.
빨리 밥 먹으러 가자.
14분인가 이거.
시간이 없어요 지금. 빨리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 거지?
사장님 고등어 얼마예요?
고등어 10,000원입니다. 두 마리 5,000원입니다.
두 마리 해?
이놈 세 마리 10,000원.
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저희 구워 먹을
두 마리만.
구워 먹게.
주세요. 김 살까 말까?
갈치 살래?
아니 김 살까 말까?
오징어는?
갈치 5,000원 10,000원.
오징어 사지 마. 다 먹었나 집에 있는 거는?
어. 소금 조금만 풀어내주세요, 사장님. 애들 먹을 거라.
와. 네, 감사합니다. 강호 이거 좋아하잖아, 곱창김.
뭐?
김치김도 하나 사가자.
들기름이 뭐예요?
예?
참기름이 뭐예요?
혼합.
아니, 참기름,
아, 이쪽에 써놓은 이유가 여기 써놓으면 뭐라 이렇게 두 개를 아예 여기 넣었다고 소리.
아, 어쨌든 저희 뭐냐, 도미 된 게 이거죠?
아,
두 개에 5,000원이에요?
양념을 넣었다고. 3개 5,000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조금 사자.
아?
고구마.
고구마, <laughs> 바로 다 사버려. 그냥 사버려.
여기는 한 방만 사갈까?
뭐가 맛있어? 호박 고구마?
아니야,
꿀고구마?
네, 이게 꿀이에요.
꿀고구마를 사가야 돼.
엄청 달대요. 야병에 드신 분이.
어, 되게 크네.
네.
좀 작은 거 없어요? 애기들.
아니요, 이거 똑같은 거예요.
아,
이런 거.
근데 오히려 큰 게 맛있더라. 그러니까
큰 게 맛있다고? 큰 게 맛있으면 저걸 사가는데 애들이 먹기가 불편하잖아.
얇은 거 말고 이게 막 조금 약간 통 있는 거 있잖아.
이걸로 갖고 갈까?
이것도 좋아 보인다.
어, 이거 그럼 한 달어 주세요. 그리고 또 뭐 사야 되지, 자기야?
우리 지금 살 거 엄청 빨리 샀어.
여기요.
네.
밥 먹어, 그냥?
감사합니다. 밥을 먹자 그냥.
저 고구마랑 저 고등어 샀지. 김 사고.
응. 아.
이모 3,000원, 이거 한 달에 3,000원이에요?
나이 약간 다 몸은.
와, 엄청 많다.
근데 이거 데치면 그렇게 얼마 안 돼갖고 바로 바로 담아주시네.
아, 그때 10,000원이, 10,000원 올라, 10,000원 했어.
아, 진짜? <laughs> 수고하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나 그때 9,000원인 줄 알았는데. 와, 무섭다.
저희 그 전에 시장도 올랐다 그랬구나.
아, 그랬나?
지금 국밥집 왔습니다. 마눌님이랑 국밥 먹고 이제 바로 마눌님 출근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게 바로 순천의 국밥집 클래스입니다. <laughs> 진짜 이렇게 나오는데 없다, 그치?
아니, 근데 순대 없었는데 순대가 더 추가됐어, 자기야.
8,000원에. 아, 순대까지? 원래 있었어.
순대 있었어?
어. 나 순대 주셔. 우리 거 나온다. 아, 저기 먼저 나왔어. 그러니까 어떻게 8,000원에 받으면서 이렇게 나온 다음에 밥도 어떻게 더 주시지?
9,000원. 9,000원 아니야?
8,000원.
8,000원이야? 아우, 아우.
고기가 너무 너무 맛있다. 이거 연하고 너무 맛있다. 네, 지금 마눌님이랑 순댓국밥 먹고 이제 마눌님 출근해야 돼가지고 데려다 줄 겁니다. 그리고 저는 애기들 하원 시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애기들 저녁밥 차려줘 보도록 할게요. 사이좋게 놀고 있어. 아, 귀염둥이들. 아빠 지금 생선 구워줄게.
오늘의 저녁 메뉴는 시장에서 산 시금치, 그리고 곱창김, 그리고 맛있는 고등어는 내일 해줄 거예요. 고등어는 내일 해줄 거고 지금은 일단 굴비 남은 게 있어가지고 굴비 구워줄 겁니다. 오늘 애기들 먹을 시금치 아까 시장에서 산 겁니다. 좀 시들시들한 건 빼고 맛있는 것만 좀 맛있는 것만 이렇게 해줄게요. 이런 큰 것들은 맛이 조금 당도가 떨어져가지고 시금치 된장국 할 때 이제 넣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애기들이 최고의 시금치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이파리 좀 작은 것들 이런 거 위주로 해서 시금치 무침 해줄 거예요. 이런 것들이 진짜 맛있습니다. 뿌리부터 해가지고 끓는 물에 시금치 맞아 이거? 네, 시금치는 완성됐고요. 이제 바로 굴비 구워보도록 할게요. 키친타올이 없어가지고 지금 물기를 못 닦아가지고. 어우, 어우, 와우, 야, 빠, 야, 베이비. 아우, 이제 키친타올을 물기를 제거하고 해야 되는데 키친타올 다 써가지고 없습니다. 대충 보여주고 이제 밥 소보하겠습니다.
나 그거 먹을래.
대왕?
이거 좀. <laughs>
뭐. 오. 근데 솔직하게 강호야, 시금치는 누가 한 게 제일 맛있어? 아빠가 한 게 제일 맛있지?
아, 네.
역시. 많이 먹어. 아빠 요리할 맛이 난다. 요리할 맛이 나. 정우야, 빨리 와서 밥 먹어.
정우야, 너 밥 안 먹어? 아빠 고구마 해줘?
응.
어? 고구마 삶아줄까?
여기가 뭐야?
너 이따 아빠랑 샤워 한번 싹 해야 돼.
딱딱딱.
냄새가 오, 네.
아빠. 아빠. 아빠 여기다 얘한테 딱딱 토이 나가 이렇게 토이. 딱딱딱.
딱딱딱 소리가 났다요?
응.
정우 밥 안 먹어서 유령이 찾아왔나 보다.
대마왕이야.
정우야, 왜 밥 안 먹어? <laughs> 고구마 먹을 거예요? 알았어, 고구마 해줄게. 밥 안 먹어? 밥 먹기 싫어? 어? 응? 아니, 아빠 얼굴은 때리면 안 되지.
다 먹어. 너무 뭐요?
잘했어, 잘했어. 강우 많이 먹었어. 강우야, 아, 정우야, 사과해, 빨리. 아빠 얼굴은 때리면 안 되지. 빨리 사과해.
양뚜껑.
미안, 똥꼬. <laughs> 미안, 똥꼬는 뭐야?
안 뚜껑.
아무튼 얼굴을 때리면 잘못된 거야. 알았지? 얼굴은 때리지 마. 얼굴을 때리면 아프잖아.
알겠어요.
자, 지금 첫째 구몬 하고 있고요.
피시. 뭐 진짜 대단하네.
왼손 둘째랑 놀고 있습니다. 자, 강우, 정우야, 아빠 뽀뽀.
아빠. 저도.
네, 저희 첫째 구몬 수업 끝났고요. 지금 끝나자마자 애기들 간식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구마 삶아줄 거예요. 아까 시장에서 산 고구마입니다. 이게 확실히 시장에서 산 거여가지고 엄청 싸게 샀어요. 그러니까 이거 10,000원입니다. 10,000원. 다 해서 10,000원. 일단 끓을 때까지 강불로 해주고, 물 끓기 시작하면은 중불로 한 25분 정도 삶아 찌면 됩니다. 모든 게 다 줄 순 없었어. 그런데 사랑을 했어.
아빠 여기 봐봐.
와, 코뼈 부러진 줄 알았다. 와, 너무 아파.
아빠 여기를 봐봐.
자, 노래 불러줄까?
네.
누구나 한 번쯤 저기 세계에 빠져드는 순간이 있지. 이제 애기들하고 고구마 삶아 먹고 있습니다.
아빠 이거 까줘요, 이거.
까줘요? 뜨거워요? <laughs> 알았어. 고구마
아, 내가 먹었다?
응?
이거.
아빠 한 입 먹었어.
응.
그리고 제가 저녁을 지금 못 먹어가지고 소떡소떡 지금 이거 먹을 거예요. 뿌잉! 저희 첫째랑 같이 먹을 겁니다. 둘째는 이제 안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그냥 유통기한 이틀 지난 케이준 샐러드와 그리고 소떡소떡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샐러드는 이 정도.